거의 치과에서는 뭐 충치 몇 개 있네요, 뭐 치석이 있네요, 없네요, 여기까지만 딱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꼭 가시게 되면은 혹시 내가 이갈이 하는 흔적이 있는지 이갈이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얘기를 안 하면 이야기를 안 해줘요. 하지만 치과 의사는 입 안을 보면은 환자분이 이를 가는지 이를 꽉 무는지 그런 증거들이 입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줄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데 이갈이의 부작용이 치아 안에 보인다면은 그 원인을 찾고 치료가 필요한지 안 한지 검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갈이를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람들은 이를 갈면 무조건 소리가 나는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은 이를 갈고 있지만 이를 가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게 하나의 이갈이에 대해서 잘못 알려져 있는 거고요. 또 하나가 이를 갈면 이갈이 자체를 너무 나쁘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갈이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갈이 방지란 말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를 못 갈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를 한번 물어보시고요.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러시면 그 움직임이 되게 어색해요. 왜냐? 내가 평소에 하질 않으니까. 그런데 그 어색한 움직임을 잘 때는요, 그걸 꽉 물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얘가 시켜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유가 있겠죠. 우리 뇌는요, 우리 몸을 보호하게 명령을 내리지 해가 되게 명령 내리지 않아요. 그럼 얘가 왜 그 힘든 거를 시키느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아직 정확히 막 이갈이에 대한 원인이나 이런 게 정확히 밝혀진 거는 없지만 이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피곤한 건 육체적인 스트레스고 신경 쓰고 막 이런 건 정신적 스트레스인데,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 숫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이를 꽉 물고 막 갈잖아요. 그럼 그 수치가 내려가요. 그래서 이게 스트레스 해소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 몸에 이갈이가 나쁜 게 아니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갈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tapping이라고 그래갖고 이를 딱딱딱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를 꽉 무는 이 악물기, clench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를 꽉 물고 옆으로 가는 그라인딩, 이갈이인데, 이 세 가지를 다 합쳐서 영어로는 bruxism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이갈이라고 이렇게 그냥 해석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내가 집에서 내가 이를 가나 안 가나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은 하나 있어요. 우리 일단 송곳니는 뾰족하게 생겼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송곳니가 이렇게 납작하게 갈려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래턱을 물고요, 아래턱을 옆으로 이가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은 이렇게 송곳니가 위아래가 딱 맞게 맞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잘 때 거기까지 치아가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하나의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내가 이를 가는지 안 가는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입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보통은 여기가 뼈가 안 튀어나와 있거든요. 보통 분들은. 근데 뼈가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무는 힘이 되게 센 분들이에요. 이게 이를 꽉 잘 때 무는데 이 얇은 뼈로는 그 힘이 감당이 안 되니까 뼈가 이렇게 자라서 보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자체가 뼈가 나온 게 질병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이거 있으신 분들은 이 무는 힘 자체가 엄청 센 분들, 이 무는 힘이 세기 때문에 그거는 치과 가서 검사를 꼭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뭐 플레이스토어나 뭐 애플 뭐 이런 앱스토어 가보시면 이갈이 검사한다고 그래서 그런 앱들이 있어요. 근데 그 앱들은 뭐예요? 소리를 캐치해가지고 이를 가는지 안 가는지 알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를 갈아도 소리 안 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거는 하지 마세요. 해봤자 소용없어요. 그리고 치과에서 보다 좀 더 전문적으로 이갈이 검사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 요 브럭스체커라는 건데요. 이게 환자분의 치아 본을 떠서요, 굉장히 얇은 걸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걸 끼고 주무시잖아요. 그럼 다음날 이를 어떻게 갈았는지 여기 표시가 나요. 근데 제가 이 검사를 보통 어떤 분한테 하냐면요, 뭐 예를 들면 자기는 비염이 심해서 입을 벌리고 주무신대요. 이를 안 간대요. 아무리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려도. 그래서 이 검사를 해보시자, 해보잖아요. 그럼 다음날 이가 어떻게 가는지 보여갖고 이제 시각적으로 이를 어떻게 갈았는지 환자한테 확인시켜드리는. 왜냐? 환자분이 납득을 해야지 치료가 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용도로도 쓰이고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검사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갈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제일 좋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세게 하고요. 안 받으면 거의 안 한다든지 힘이 약해지니까 부작용도 없어지는데, 문제는 뭐냐? 현대인이 내 맘대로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 뭐 스트레스 내가 안 받고 싶다고 해서 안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잘 때 입안에 끼고 자는 장치가 있어요. 이게 splint라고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게 굉장히 딱딱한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치아 보호하고 소리 안 나게 한다고 실리콘으로 말랑말랑한 걸로 만들어 줬었어요. 근데 그 말랑한 걸 끼고 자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잘 때 오징어 씹듯이 질겅질겅질겅 씹어요. 그러니까 근육이나 관절에, 치아에 더 무리가 가요. 그래서 절대 말랑한 건 절대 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걸 끼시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보통 보시면 이 두께가 있어요. 두께가 있으니까 우리가 잘 때 이를 꽉 무는데 한 여기까지밖에 못 물어요. 그러면 이 상태가 머리뼈하고 턱관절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 주니까 일단 관절, 턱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귀로 가는 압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딱딱하지만 치아보다 약해요. 치아 대신 얘가 마모가 되니까 치아 마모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저의 장치의 특징은 이를 잘 갈게 해주는 거예요. 이를 못 갈게 하는 게 아니고 이를 잘 갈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를 잘 갈아야지 내 몸으로 십이라는 힘이 왔다면은 한 칠밖에 안 오는 거예요. 한 삼 정도를 해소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그만큼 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 splint고요. 또 하나는 보톡스도 많이 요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기다 많이 맞거든요. 그런데 여기만 맞으면 안 돼요. 아까 보셨다시피 우리가 이를 꽉 물 때 여기도 힘을 쓰지만 여기도 힘 아까 많이 근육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맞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얘가 힘이 빠지겠죠. 그럼 우리 몸은 보상작용을 해서 얘가 힘을 더 써요. 그래서 두통이 없던 분이 두통이 생길 수도 있고, 원래 머리가 아팠던 분이 <laughs> 머리가 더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으실 때는 여기도 맞지만 여기도 같이 맞으셔야 돼요. 그래갖고 보톡스의 역할은 무는 힘을 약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정교합이 이갈이의 부작용을 더 심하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특히 앞이 붕 떠 있는 개방교합이라든지 깊게 물려있는 과개교합, 이런 경우에는 더 심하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부정교합이 있다면 치아 교정도 이갈이의 부작용을 줄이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이를 간다고 해서 무조건 이갈이 치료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갈이 때문에 부작용이 있다면 치료를 해야죠. 그런데 이 부작용이 이갈이 때문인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갈이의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릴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는 치아, 조금 더 생각하면 잇몸, 이갈이 때문에 거기 치아나 잇몸이 상할 수 있다는 건 그냥 일반적으로 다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더 나가면요, 요즘 주위에 환자분들 많이 보시면 어깨 목 뭉치거나 이런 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깨 목 치료를 받으러 뭐 병원을 다니세요. 그러시면은 그분들이 그 치료 효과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받을 때만 시원하다고 그래요. 효과가 없대요. 그리고 안 받는데 효과가 없는 게 아니고요, 효과가 짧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짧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가만 보시면 뭐 도수 치료, 마사지, 뭐 침, 물리치료, 근데 이런 치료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예요. 그러면 얘가 뭉친 원인이 있겠죠. 그러면 같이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 결과만을 치료를 하니까 이게 계속 뺑뺑이 반복되는 거예요. 한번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는 치아가 이렇게 떠 있거든요. 치아를 살짝 붙이고만 있어 보세요. 살짝 붙이고만 있어도 약간 긴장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약간 세게 물잖아요. 그럼 더 힘이 들어가요. 거기서 물고요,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자는 동안 얘가 쉬어야 되는데 잘 때 쉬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잘 안 풀려요. 이게 대표적인 게 이제 어깨 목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더 심해지면은 머리가 아파요. 한번 손바닥을 관자놀이로 해서 요 앞 머리 쪽 이렇게 대보세요. 그리고 어금니를요, 한번 앙앙앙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근육이 볼록볼록 하는 게 있어요. 옆머리 근육을 이제 측두근이라고 하는데 두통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 옆 근육이 뭉쳐서 아픈 긴장성 두통이에요. 근데 이게 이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병원 가서 씨티, 엠알아이 같은 걸 찍잖아요. 그러면은 아무 이상이 없대요. 그래서 병원에서 맨날 하는 얘기 뭐예요? 스트레스성이에요. 신경성이에요. 그런 얘기 하죠. 그 얘기 뭐예요? 잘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통을 달고 산다, 맨날 약을 먹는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 원인 중 하나가, 물론 원인은 하나는 아니겠지만 그 중에 큰 원인 중 하나가 이 악물기, 이갈이가 하나의 원인일 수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이를 가는지 모르니까 병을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하나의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심해지면요, 눈 주위가 뻑뻑하고 아파요. 그래서 심한 분들은 막 눈이 빠질 것 같다고 그래요.
그러면 눈이 아프니까 어딜 가겠어요? 당연히 안과를 가겠죠? 그럼 안과 가서 검사를 해요. 그럼 눈에 이상이 없대요. 그러면서 눈이 뻑뻑하고 그렇다고 하니까 인공눈물만 계속 주는 거예요. 안구건조증이라고. 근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눈이 뻑뻑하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눈 주위에 있는 근육이 뭉쳐 있어도 당연히 눈이 뻑뻑하겠죠. 그럼 눈 주위 근육이 뭉쳤다는 얘기는 내가 눈 주위에 힘을 많이 줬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내가 뭘 할 때 눈 주위에다 힘을 가장 많이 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인상 쓸 때예요. 인상 쓸 때 눈 주위에 힘이 가장 많이 가요. 근데 우리가 잘 때요, 너무 이를 세게 물고 막 이를 갈면요, 인상을 쓰면서 막 이를 갈게 돼요. 제가 이 얘기를 눈이 되게 아픈 분한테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가 궁금한 게 풀렸다는 거예요. 자기는 눈이 너무 아파서 안과를 갔는데 안과에서는 눈엔 이상이 없다고 그러고 맨날 인공 눈물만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거울을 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아침 일어나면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대요, 여기. 그래서 왜 주름이 잡혀있나 생각만 했대요. 생각을 해보세요. 밤새 엄청 이러고 잤어요. 그럼 당연히 눈이 뻑뻑하겠죠. 그리고 눈 이렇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에도 압박을 엄청 가해요. 그래서 눈 아픈 거에 영향이 되기도 해요. 보통 여기까지만 가면은 일상생활하고 다 해요. 그런데 이게 또 얼굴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이런 비정형 안면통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비정형이란 말이 자체가 뭐예요? 비정형 안면통, 그러니까 얼굴이 아픈 건데 뭔가가 정해진 게 없다는 얘기예요. 이름 자체가 잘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병원을 아무리 돌아다녀도 안 나와요, 검사를 해도. 그러니까 미치고 팔짝 뛰는 거예요. 자기는 아파 죽겠는데 막 얼굴이 쪼인다고 그러고 막 별의별 증상이 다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잘 때 이를 꽉 물고 할 때 인상을 쓰게 되면 얼굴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이를 가는지 모르니까 그거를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놓치고 생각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 임플란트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좀 제가 안타까운데 치아가 안 좋잖아요. 잇몸도 안 좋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그냥 나중에 임플란트 하지 <laughs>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임플란트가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요, 내 치아를 대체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 많이 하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씹고 다 할 수 있는데 씹는 맛이 안 난다고 그래요. 이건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라 씹는 맛, 그 식감이라고 하죠. 그 왜냐? 치아는 치주인대라고 그래서 잇몸 뼈하고 치아 사이에 인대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씹고 할 때 이런 쿠션 같은 걸로 해서 그 자극이 이렇게 뇌로도 가고 해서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는 뭐예요? 뼈에 그냥 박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쿠션이 없어요. 그러니까 씹을 수는 있지만 그런 자극이 안 가요. 그래서 아무리 임플란트가 좋아도 내 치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 안 하게 어떻게 해야 돼요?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근데 치아 잇몸 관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당연히 깨끗이 닦고 하는 위생적인 관리는 기본으로 당연히 하고, 이런 이갈이 힘에 대한, 우리 보세요. 아무리 짱짱하게 박혀있는 못도요, 옆으로 계속 흔들어 보세요. 그냥 쑥 빠진단 말이에요. 이갈임이라는 거는 이런 수평력이 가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아에 계속 이런 수평력이 가해지면 치석이나 세균 하나도 없어 안 나빠지니까, 잇몸이 나빠지니까 당연히 잘 관리를 해야 돼요. 저도 임플란트를 해보긴 해봤는데 저는 임플란트 잘 못해요. 그런데 제가 추구하는 치과 의사는 환자분한테 임플란트를 잘하는 치과 의사가 아니라 환자분이 임플란트를 안 하게 하는 치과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게 더 중요하겠죠. 솔직히 임플란트가 아무리 좋아지고 발전하고 해도 내 평생 임플란트를 안 하면 그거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이 임플란트 안 할 수 있는 그런 치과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갈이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좀 이갈이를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환자분한테 알리려고도 하고 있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갈이가요, 우리는 그냥 단순히 소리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줘요. 특히 이 머리하고 어깨 이 위쪽 부분에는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그 삶의 질을 생각했을 때 이갈이 때문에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치료를 해야 되고요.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비만탈출 연구소 구독자분들께서도 이갈이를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체크는 꼭 해보시는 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는 것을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